제사장들까지 놉 땅에 있는 제사장들을 다 불렀습니다. 여러분, 놉 땅은 어떤 땅이라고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죠. 기억나십니까? 놉 땅. 어떤 땅이라 했습니까? 제사장들이 있는 제사장 성읍이라고 말씀드렸죠. 제사장 성읍. 그런데 사울 왕이 불러서 제사장들이 전부 왕 앞으로 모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울 왕이요, 아히멜렉을 뭐라고 부르고 있는지 한번 보세요. 아히멜렉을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너 아히둡의 아들아, 너 아히둡의 아들아, 들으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조금 뭔가 이상한 거 눈치 못 채셨어요? 성경은요, 아히멜렉을 분명히 제사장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왕이 제사장을요 존경하지 않습니다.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제사장을요 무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어디서 무시한 게 드러납니까? 너무 말을 쉽게 해요. 제사장 앞에서 너무 말을 쉽게 해. 뭐라고 말합니까? 너 아히둡의 아들아. 부르는 호칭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지금 사울왕의 태도가 느껴지십니까? 신하들 앞에서는요, 막 화를 팍 낸 거예요. 분노를 막 터뜨리는 거예요. 어? 너희들 다 공모했지? 나한테 어? 다윗에 대한 정보를 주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 막 화를 팍 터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도엑이라는 사람이, 아, 사실은 다윗이 놉 땅에 있는 아히멜렉 제사장 만났다고. 그러니까 이제 이놈의 제사장들 다 죽여야 되겠네. 사울 왕이 물딱지가 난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들 다 집합해! 명령을 내린 겁니다. 근데 왔어요. 딱 왔는데 뭐라고 합니까? 야, 아히둡의 아들아. 아니, 제사장한테 이렇게 부르면 되겠어요? 여러분, 지금 사울 왕의 태도가 느껴지셔야 돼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 아버지의 이름을 넣어가지고요, 누구누구 아들놈 이렇게 부른 거예요. 누구누구 딸년 이렇게 부른 거예요. 기분 벌써 상하시죠? 여러분의 아들, 아버지 이름 딱 넣어가지고 여러분은 한테 아, 누구누구 아들놈이야, 저놈은 누구누구 딸년이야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누가요? 사울 왕이 다윗에 대해서 말할 때도요, 뭐라고 말하는지 보세요. 오늘 칠 절 말씀 봐보세요. 이새의 아들이라고 나와요. 칠 절에. 팔 절에도 이새의 아들들과 맹약하였으므로, 구 절에도 이새의 아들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이새의 아들이라고 지금 점잖하게 번역, 번역을 해놓고 있지만 지금 사울은요, 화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분노심이 가득 찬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울 왕의 실제 말은요, 이런 말이에요. 이새의 아들놈, 이새의 아들놈이라고. 악의가 그냥 가득한 말로 계속해서 비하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비하해서. 그런데 아히멜렉 제사장에게도 뭐라고 말합니까? 어, 아히둡의 아들놈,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야, 아히둡의 아들놈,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지금 사울 왕이요, 분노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봐서 아히둡의 아들이라고, 아들놈이라고 한 것이 분명한 겁니다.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정말 아버지의 이름을 넣어서, 어머니의 이름을 넣어서 여러분을 비하하는 말을 하면 기분이 어떨까요? 기분이 아주 상하겠죠. 새번역 성경을 찾아보니까 본문 십이 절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호통을 쳤다. 아히둡의 아들은 똑똑히 들어라. 아히멜렉이 대답하였다. 임금님 말씀하십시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히멜렉은요, 사울 왕에 대해서 높여주는 말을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깍듯이 예의를 지킵니다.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임금님, 왕이시여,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개역 개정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십이 절 말씀 보니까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제사장은요, 왕을 높여주고 있어요. 왕에게 깍듯이 예의를 차리고 있어요. 근데 왕은요, 제사장을 무시해요. 야, 누구누구 아들놈, 이리 와봐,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여러분, 구약시대 왕과 제사장의 관계는 어떤 관계일까요? 왕이요 제사장을 함부로 대할 수가 없는 관계예요. 왕이 함부로 제사장에게 이야기할 수 없는 관계입니다. 왕이 제사장한테 함부로 이래라 저래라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요, 각각의 고유한 권한과 책임과 역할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서로의 영역을 침범해서도 안 되고 서로 함부로 대해서도 절대 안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정, 정해놓으신 룰이에요. 룰. 그런데 사울왕은요, 평상시에도요, 제사장들을 무시하고 함부로 대했습니다. 이번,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항상 늘 그렇게 제사장들을요, 무시하고 깎아내립니다. 함부로 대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것이 그대로 드러나죠. 그런데 사무엘상 십삼 장에도 보시면 그런 모습이 등장해요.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사무엘이 선지자이면서 제사장이기 때문에 사무엘이 올 때까지, 사무엘 제사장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고난을 넘어서서 사울왕이요 직접 번제를 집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집례를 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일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 일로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보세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계속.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자, 그 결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마디로 왕을 폐위시킨 거예요, 하나님이. 예. 다른 사람을 왕으로 세우시겠다는 뜻을 아주 명확하게 드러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요? 제사장을 무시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다 파괴했기 때문입니다. 왕의 권한으로 제사장이 해야 할 일을요, 자기 마음대로 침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요, 무너뜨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걸 정말 싫어하시거든요. 사무엘상 십오 장에도 보면요, 또 이런 일이 등장해요. 한두 번이 아니에요. 한두 번이. 하나님의 마음을 계속 거스르게 하는 일들을 반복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사무엘상 십오 장에도 보시면 하나님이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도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뭐라고 명령하셨죠? 전리품 절대로 취하지 말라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짐승들도 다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왕은요, 가장 좋은 짐승들 다 살려두었어요. 하나님께 불순종한 것입니다. 그래서 왜 불순종했냐고 물어보니까요, 그럴듯한 핑계를 대면서 또 합리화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요, 하나님 앞에 꾸중을 듣고 야단을 맞을 때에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납삭, 납작 엎드리면 돼요. 그런데 쫙 우리가 하는 것이 짓이 뭐냐면요, 자꾸 합리화해요. 자꾸 핑계를 대. 그럼 매를 더 벌어요. 누구요? 사울왕이 그런 거야. 매를 계속 벌어. 솔직하게 인정하면 되는데. 그러면서요, 뭐라고 합리화합니까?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남겨두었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결과가 뭡니까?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천천히 읽어봅니다. 시작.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을 점치는 것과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또 나오죠. 또 십삼 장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십오 장에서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왜요? 사울 왕은요, 하나님 무시한 사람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도 무시하고 하나님 말씀도 가볍게 여기면서 무시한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자기 멋대로 하는 사울은 결국 하나님께 버림을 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버림을 당해요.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사울 왕은요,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너 아히둡의 아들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왕은요, 제사장을 존경해야 됩니다. 제사장도 왕을 서로 존경해야 합니다. 그런데 사울 왕은 아히멜렉 제사장에게는요, 아히둡의 아들놈, 다윗에게는 이새의 아들놈 계속 비하하는 거예요. 비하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가 사용하는 말을 보면요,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의 지성이라고 불렸던 고 이어령 교수는 뭐라고 말했냐면 모든 언어에는 눈이 달려있다고 말했어요. 눈이 달려있대요. 무슨 언어에 눈이 달려있을까요? 무슨 뜻일까요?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가 아니라 언어는 세계를 바라보고 이해하는 창문이자 관점이라는 뜻이에요. 세계를 이해하고 해석하는 창문이자 관점. 그러니까 사울왕은요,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제사장을 자기 마음대로 부려먹을 수 있는 자기 부하 정도로 생각한 거예요. 자기 따까리 정도로 생각한 거예요. 오늘 우리의 언어 생활이 어떤지 스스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어떻게 부르고 있는지, 그것은 많은 것을 이야기해 준다는 거예요. 많은 것을. 여러분, 선생님을 존경하면 뭐라고 부르죠? 선생님을 존경하면요, 담임 선생님 이렇게 부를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 뭐라고 부르죠? 담탱이. 담탱이 들어온다잉. 아주 저급한 수준 낮은 그런 말을 쓰는 거예요. 여러분, 목회자를 어떻게 부르는지 보면요, 그 사람의 인격과 신앙을 다 알 수 있어요. 목회자를 부를 때. 요즘 시대에 기독교가 세상에서 너무 많이 욕을 먹으니까요, 목사님들 아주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이 태반입니다. 그분들요, 다 믿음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세우신 주의 종을 무시하는데 무슨 믿음이 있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요, 목사님을 부를 때 목사, 목사 이렇게 함부로 부르면 안 돼요.
스님들은 스님, 스님 하면서 꼬박꼬박 스님이라고 부르는데 왜 목사님을 부를 때는 목사라고 함부로 부릅니까? 여러분, 안 믿는 세상 불신자들이 그렇게 부르면 좀 이해라도 되죠. 신앙에 철이 안 들어가서 그렇지, 이해라도 되지만 믿는 사람들도 그렇게 부른다는 것은요, 심각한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이 제 앞에서는 목사, 목사 이렇게 부르지 않으시겠지만 제가 없고 제가 없고 여러분들끼리 있을 때, 여러분들끼리 있을 때 또는 부부 사이에도 함부로 지목사, 지목사 이렇게 부르지 마세요. 여러분의 신앙과 인격이 아주 저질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수준이 낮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천박한 것입니다. 가정에서 여러분들끼리 그렇게 부르면요, 그것을 다음 세대 여러분의 자녀들이 다 들어요. 다 듣는다고요. 똑같이 듣고 배워서 나중에 똑같이 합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이렇게 배워, 보고 배운 자녀들이 무슨 하나님에 대한 경외하는 마음이 생기겠어요? 무슨 하나님에 대한 경외하는 마음이 생기겠냐고요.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건강한 믿음의 가정이 될 수가 없어요. 목회자를 존경하는 마음이 없으면요, 결코 신앙이 제대로 자라갈 수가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장로님들을 부를 때에, 제가 권사님들을 부를 때에, 집에서 제 아내와 개인적으로 단둘이 이야기할 때 저는 누구누구 장로라고 이야기해 본 적이 없어요. 누구누구 권사라고 이야기해 본 적이 없어요. 다 누구누구 장로님, 누구누구 권사님 이렇게 부릅니다. 여러분, 누구누구 장로, 누구누구 권사라고 부르지 말으셔야 돼요. 우리의 수준이 그것밖에 안 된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는 거예요. 그렇게 부르면 우리가 하는 말을, 우리가 하는 이야기를요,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사울왕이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종인 제사장도 무시하는 거예요. 제사장을 어떻게 부르는지 그 호칭이 많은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제사장을 무시한 결과 사울 왕이 어떤 죄를 저지르고 말까요? 십육 절 말씀 보세요. 십육 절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이르되 아히멜렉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요 너와 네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 하고. 사울이요, 자기가 마치 하나님이라도 된 것처럼 아히멜렉이라고 함부로 불러요. 이름도. 뒤에 제사장도 딱 떼버려요. 아히멜렉아! 그리고 죽을 것이라고 합니다. 상당히 말이 짧아요. 아히멜렉이 뭡니까? 아히둡의 아들놈이 뭡니까? 사울왕 스스로 자기 수준이 매우 낮다, 형편없다는 것을요, 그대로 여실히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히멜렉을 죽이겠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제사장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태도가 결국 제사장 몇 명을 죽이는 줄 아십니까? 팔십오 명을 죽여요. 팔십오 명. 제사장 팔십오 명을 죽이는 대참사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십팔 절 말씀 보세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팔십오 명을 죽였고.
세마포 에봇 입은 자가 누구예요? 제사장들을 말하는 거예요. 팔십오 명을 죽여버려요. 제사장을 죽일 수 있다는 것은요, 제사장들을 우습게 여겼다는 뜻이고 그들을 세우신 하나님을 우습게 여겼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무시한 사울왕의 인생 말로가 여러분 어떻게 끝납니까? 사울왕은요, 자살로 비극적으로 인생이 마무리되고 그의 아들 요나단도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전사하고 맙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이스보셋도 암살을 당하고 말지요. 집안이 쫄딱 망해요. 이렇게 하나님 무시한 사람 하나님 가만히 두겠어요? 쫄딱 망한다니까요. 예레미야에 보면요, 놀라운 스토리가 하나 나옵니다. 나라가 망해가는데 구스 사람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그것을 성경이 꺼내고 있어요. 에벳멜렉이 누구냐면 예레미야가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가요, 토굴에 갇혔어요. 지하 굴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스 사람인 내시 에벳멜렉이 예레미야를 건져냅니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네, 여러분 구스 사람이라는 것은 흑인이라는 걸 말하거든요. 아프리카 사람이라는 것을 말해요. 얼굴이 까만 아프리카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요, 왕궁 내시였어요. 왕궁 내시였는데 에베, 에벳멜렉이 예레미야가 구덩이 위에 던져졌다는 것을 들어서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하나님의 선지자가 지금 어려움에 처했다는, 처했다는 이야기를 듣고요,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토굴에 던져진 게 너무 막 가슴이 아팠어요. 그래서 왕을 찾아갑니다. 왕을 찾아가서 뭐라고 할까요? 팔 절 말씀 볼까요? 팔 절 시작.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
십 절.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예, 왕이 예레미야 선지자를요 구덩이에 쳐놓고 먹을 것도 안 줬어요. 그냥 죽으라는 뜻이지.
그런데 에벳멜렉이요, 그 왕이 한 일을 가리켜서 뭐라고 합니까? 그것은 악한 일이라고. 예레미야가 행한 모든 일은 구절에 보니까 악한 일이다 그랬잖아요. 악한 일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감히 왕 앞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왕이 한 일에 대해서? 그러니까 선지자가 곧 죽게 될 것이라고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그건 악한 일이라고 목숨 걸고 이야기한 거예요. 왕 앞에서. 그랬더니 왕이 뭐라고 하죠? 그럼 네가 삼십 명 데리고 가서 구덩이에 빠져있는 그 예레미야 선지자 끌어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멋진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의 선지자를 귀하게 보는 사람이야. 자기가 이 이야기 했다가 잘못했다가는요, 자기 목이 날아갈 수가 있어. 감히 왕이 한 일을 가리켜서 지가 뭐라고 악하다고 막 이렇게 이야기합니까? 근데 자기 목숨 걸고 가서 이건 약한 일이니까 빨리 건져내야 된다고, 이러다간 굶어 죽는다고 이렇게 하니까 왕이요, 아 그래? 그러면 삼십 명 데리고 가서 건져내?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것 뒤에 나옵니다. 에벳멜렉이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벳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 밑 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매.
예, 왕궁에 있는 지하방, 가장 밑에 있는 그 지하방에 가서 헝겊과 나, 낡은 옷을 가지고 와서요, 그것을 밧줄 만들어서 구덩이에 내렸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더 읽어보니까 그게 아니야. 그것을 밧줄로 사용한 것이 아니더라고요. 십이 절 보면 나와요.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구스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매.
예, 자, 여러분, 에벳멜렉이 뭐라고 합니까? 줄을 잡고 그냥 올라오면 살이 다 쓸리고 상처가 날 것 같으니까 낡은 옷과 헝겊을 가져다가 겨드랑이에다 대고 그 아래에다가 줄을 대라고 하는 거예요. 이야, 여러분, 진짜 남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죠. 선지자의 몸을 귀하게 여기는 에벳멜렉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어이 노인 양반, 줄 잡고 있으세요? 내가 끌어올릴 테니까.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혹시라도 줄 잡고 있다가 살이 쓸리고 상처가 날까봐 낡은 옷과 헝겊을 가져다가 먼저 내리면서, 구덩이에 내리면서 그것은 당신 겨드랑이에 대라고, 그리고 그 밑에다가 줄을 대라는 거예요. 와, 이렇게 섬세하게 남 배려하는 센스 만점의 에벳멜렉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를요, 구덩이에서 아무런 상처 없이 무사히 건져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예레미야 선지자를 귀하게 여기고 배려하는 마음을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당시에는 나라가 다, 다 지금 망했어요. 엄청 혼란스럽고 다 망해가는 그런 시기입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요, 그 당시에 바벨론의 포로가 됐어요. 두 눈이 다 뽑혀가지고요, 질질질 끌려갔어, 왕이. 나라가 약탈을 당하고 사람들이요, 바벨론 포로로 다 끌려가는 그런 난리통입니다. 그런데 이런 혼란스러운 난리통에 에벳멜렉의 이 모습을 성경은요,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어떻게 끝난 줄 아세요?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이렇게 예레미야 삼십구 장 십육 절 말씀 보면, 십육 절 그 이하 말씀 보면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십육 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가서 구스인 에벳멜렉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날에 네 눈앞에 이루리라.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한 대로 나라가, 유다가 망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라가 망했잖아요. 그런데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난지 보십시오. 십칠 절, 십팔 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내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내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나라가 망하고 다른 사람들은 다 망하는데 누구는 살리시고 누구는 구원하셨다고요? 에벳멜렉은 살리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 예레미야를 살린 에베, 에벳멜렉을 하나님이 구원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왕이 눈이 뽑혀도요, 에벳멜렉은 살리셨어요. 시드기야 왕은 눈 다 뽑혀가지고 포로로 질질질 끌려갔거든. 근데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을 귀하게 여긴 에벳멜렉을 살리셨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왕은요, 심판당하고 버림을 당해도 하나님의 종을 귀하게 여긴 사람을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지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에벳멜렉이, 에벳멜렉이 잘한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종을 선대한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것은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에서 나온 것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종을 선대한 것밖에 없어요. 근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행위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라.
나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곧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영접하시는 것이라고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종들을 무시해서는 안 돼요. 요즘 한국 교회는요, 성도들이 목사를 무시해요. 그럼 믿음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결코 좋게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 수원 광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벌이 아니라 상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하기 위하여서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요, 사울 왕처럼 주의 종들을 함부로 알고 무시하고 죽이려는 시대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요, 깎아내리려는 시대예요. 그러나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구스인 에벳멜렉과 같은 자들을 주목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깨닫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로 서로 높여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은요, 목회자들이 없어서 한국 교회가 총체적인 비상입니다. 더 이상 이제 목회자 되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만 해도요, 사역지, 사역자 구하려고 하는데 칠 개월 됐거든요. 제가 공고 올린 지 칠 개월 됐는데도요, 이력서가 한 통 안 들어와요. 그럼 우리 교회만 그러냐? 아니요. 다른 교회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왜 그럴까요? 왜 한국 교회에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대부분의 교회에서요, 하나님의 종을 귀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귀하게 여기지 않아요. 사울 왕처럼 교만하여 주의 종들을 함부로 대하지 않고 겸손하게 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무엇이 바뀌어야 될까요? 무엇이, 무엇부터 바뀌어야 될까요? 호칭부터 달라져야 한다니까요. 어, 아히둡의 아들놈, 이새의 아들놈. 목사님 없으면 어, 가정에서도 어, 누구 목사, 누구 목사 막 함부로 불러. 사실 그렇게 부르시는 분들이 불쌍해요. 믿음이 저것밖에 안 되는구나. 불쌍한 거예요. 목회자를 영적 지도자여 스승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잘난 줄 알아요. 그리고 주님의 몸 되신 교회의 질서를요, 무너뜨려 버려요. 무너뜨려. 자기들 마음대로 하려고 하고. 여러분, 이런 말을, 말씀을 전하는 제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불편해요, 저도. 근데 우리 광일교회는 그런 교회가 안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교회가 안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이 하필이면 이 말씀을 다루고 있어서 이 말씀을 전합니다. 제대로 알려야 할 것을 알리고 가르쳐야 될 것은 가르쳐, 가르치는 것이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여러분들이 뭐 기분 좋으라고 기분 나쁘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배우고 확신한 대로 살아간다면 그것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분명 복이 되고 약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광일교회 서로 사랑하고 서로 봉사하고 서로 높여주고 서로 대접하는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 우리 수원 광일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삼백십이 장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너 하나님.